이제 십육 대 대통령 선거 투표 시각 정확히 이십 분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
투표 마감 시간이 임박하면서 민주당사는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
십육 대 대통령 선거 예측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첫 개표가 나왔군요. 영 점 일 퍼센트 개표한 상황입니다. 첫 개표는 이회창 후보가 더 많이 득표를 하고 있는 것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십오 대 대통령 선거 개표가 시작된 지 세 시간 반 만에 노무현 후보는 제십육 대 대통령 당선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.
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성원에 대해서 거듭거듭 감사드립니다. 저는 사실 당원들 한 저는 지금 그냥 무슨 얘기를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하고 악수하고 싶습니다.
상당히 파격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. 별로 권위주의적인 그런 모습이 보여지질 않는군요. 만 표만 더 얻으면은 노무현 후보가 제십육 대 대통령으로 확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 더 얻으면 대통령으로 확정이 됩니다. 제십육 대 대통령으로 노무현 대통령의 당선을 확정했습니다.